할렐루야. 예, 복되고 즐거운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 삶 가운데 위기가 찾아올 수 있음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수고하고 애쓰시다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이 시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주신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로 십칠 절의 말씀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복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셋째 주일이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것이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생각해보면 지난 상반기 동안 우리나라는 정치, 경제, 종교 많은 분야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먼저는 지난 십이월 삼일 계엄으로 인하여 헌정 역사상 두 번째 대통령 탄핵을 우리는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로 인하여 국정 운영에 많은 공백들이 생겨났고 우리 사회는 극도로 불안하고 갈등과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그동안 미국 우선주의를 표방해왔던 도널드 트럼프가 재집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출범하자마자 미국과 거래하는 전 세계 모든 나라에게 전에 없었던 높은 관세를 정하고 이를 강제적으로 체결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수출 주도의 그런 경제 구조를 가진 나라들은 미국이 관세를 인상하게 되면 미국 수출길이 전부 다 막히게 되어 그동안 우리가 쌓아왔던 자동차 산업이나 철강 산업이나 반도체 산업이나 효자 노릇을 하던 산업들이 엄청난 경제적 타격을 입게 돼 있다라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나토를 비롯해서 우리나라를 향해서 국방비를 파격적으로 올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국방비는 국민총생산 지디피 대비 약 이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약 사백칠십구억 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나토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방비를 향후 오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주한미군 주둔 방위비 분담금도 대폭 인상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고도의 외고, 외교 협상 능력이 필요한 때였는데 그동안 우리나라는 행정수반의 장인 대통령이 부재 중이라 정치 외교적으로 엄청난 위기를 맞이했었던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끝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아직까지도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발발하면서 전 세계가 지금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지난 주일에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 세 곳에 비투 스텔스 폭격기를 통해서 벙커버스터 최첨단 무기를 동원하여 정밀 타격했다는 그런 뉴스를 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일로 인하여 전 세계가 이제 더 큰 전쟁으로 번지는 거 아닐까, 그렇게 노심초사하며 숨죽여 상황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과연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저렇게 첨단 무기를 동원하여 파괴할 수 있다면, 그러면 지금까지도 핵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었던 저 북한 땅에 영변 핵시설을 포함하여 많은 곳에도 똑같이 그렇게 파괴 공작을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리 한반도에 불안한 기운이 그동안 감돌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감사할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성숙한 민주 시민의식으로 이 혼란의 시기를 잘 이겨내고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마치고 새로운 정부 출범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선택은 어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십이삼 계엄에 대한 책임을 물어 여당이 야당이 되게 하고 야당이 여당이 되게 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누구도 국민들의 절대적인 지지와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승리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것은 새로운 정부가 이제 막 출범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국민 모두가 이 새로운 정부가 잘 하는지 못하는지 끝까지 지켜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하면 지지할 것이요, 이들도 만약에 잘못하면 국민들은 언제든지 끌어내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당으로 밀려난 사람들, 만약 이들이 환골 탈태하는 심정으로 회개하며 새롭게 변화를 받아 다시 국민의 사랑을 받게 되면 언제든지 국민들이 다시 선택할 수 있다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 국민들이 보여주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분명히 우리 모두가 때때로 실수하는 것도 있고 잘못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깨닫고 돌이키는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있어서 삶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삶의 기준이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살고자 몸부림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미 수없이 많은 유혹과 시험 앞에 넘어지고 쓰러졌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하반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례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회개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제가 먼저 받은 바 은혜를 두 가지로 선포할 것인데, 우리 모두 받은 말씀 가슴에 새기며 이 한 주간 철저하게 말씀 앞에 돌이켜 회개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성경에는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가장 특별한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우리 가운데 육체의 몸을 입고 오실 때에 같은 시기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이 시대의 선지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시대의 가장 마지막 예언서인 말라기서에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후에 사백 년 동안 말씀이 없다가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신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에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주시고 주님 앞에 먼저 오게 하셔서 아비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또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들어오도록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보낸 사람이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육 개월 전에 태어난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사장의 길을 걷지 않고 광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광야에 나가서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았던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이 약대 털옷을 입었다는 이야기를 생각하면, 아, 이 사람이 가죽옷 아주 비싼 옷을 입고 살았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메뚜기나 석청을 먹었다고 하면, 아, 이 사람은 탄수화물은 먹지 않고 고급 음식만 먹고 꿀 중에도 가장 좋은 석청을 먹고 살았구나, 웰빙, 웰 아주 그냥 건강한 사람이었구나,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들의 오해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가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를 먹고 아, 석청을 먹었다는 이야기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에 정반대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먼저 세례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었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그는 낙타 털옷 한 벌 외에는 다른 옷을 입어본 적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디를 가나 약대 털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단벌 신사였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메뚜기를 먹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공중에 날아다니는 곤충을 붙잡아서 그것을 먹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먹었다라는 메뚜기의 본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이 쥐엄나무 열매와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이 메뚜기를 하루브라고 얘기해요. 메뚜기를 하루브라고 얘기하는데, 누가복음 십오 장에 집 떠난 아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쥐엄나무 열매, 돼지들이 먹는 그 나무 열매를 먹었다 할 때 그 나무 이름을 하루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쥐엄나무 열매를 다른 말로는 메뚜기 나무라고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하층 사람들, 가장 가난한 사람들, 그저 짐승들이 먹는 사료 수준의 음식, 최악의 음식, 그것이 바로 쥐엄나무 열매고, 그것을 다른 말로 메뚜기 나무라고 얘기하고 그 열매를 메뚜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얼마나 낮은 자리에 가서 살았는지를 그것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이 먹었다라는 석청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는 석청하면 아주 꿀이 아주 잔뜩 담겨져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요. 그런데 어떻게 매일 그걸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말하는 석청은 진짜 꿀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는 이 석청은 대추, 대추 야자 나무에서 그 열매가 다 익게 되면 저절로 떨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주 그냥 녹익어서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익은 대추 야자 열매가 땅에 떨어지게 되고, 그것이 땅에 떨어지면 그 바위 틈 속에 그것들이 막 끼어가지고 늘어붙어가지고 끈적끈적해지는 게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먹을 게 없을 때 바위 틈에서 그 대추야자 열매 녹익은 거, 그래서 땅에 떨어져서 사람들이 짓밟고 다닌 그렇게 석청같이 생긴 것을 떼어내서 그것을 먹을 때에 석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이 입고 있던 옷이나 그가 먹었던 것은 당대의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마셨던 모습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가장 절제하고 가장 가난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온 힘을 다했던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그렇게 가난한 곳에 있으면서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선포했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은 사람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고 권세 있는 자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될 것이다. 그러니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회개하라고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오늘 칠 절 팔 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칠 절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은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아주 험한 말을 내뱉을 정도로 직설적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분노하고 외쳤던 것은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짓고도 회개하지 못하는 뻔뻔한 사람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이라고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은 죄의식, 죄사함을 받는 의식인 세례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진정한 회개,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서 장차 당할 그 환난이 두려워서 회개하는 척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변화를 입기를 원한다면, 아니 내가 진짜 변화를 입었다라는 증거는 회개와 동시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우리 삶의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우리의 삶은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할 자격이 없다라고 직설적으로 선포한 거예요. 이것을 오늘 우리의 언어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교회 나와서 회개했다고 얘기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았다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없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면, 태도가 바뀌지 않는다면 그건 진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좋은 나무와 그렇지 않은 나무를 뭘로 알 수 있느냐? 오직 열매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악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성령 안에 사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하신 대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날마다 맺어야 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 안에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자비가 넘쳐난다면 옷 두 벌 있는 자에게 옷 없는 자가, 옷 두 벌 있는 자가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먹을 것도 마찬가지로 넘치는 사람이 먹을 것이 없는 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 안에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있다면 우리는 부과된 것 외에 더 거두지 않을 것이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기 위해 강탈하려 들거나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거짓 고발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받은 것에 대하여 언제나 감사하며 주신 은혜 안에 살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제라도 내가 잘못 생각했고 잘못 살았다면, 그리고 나, 내가 잘못된 길에 서 있는 줄을 알았다면 이제는 돌이켜 회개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육 개월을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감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돌이켜 회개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시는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께 고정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우리 하나님과 말씀과 우리가 회개 앞에서 아주 진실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그의 삶 자체뿐만 아니라 그의 사적, 사역까지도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 그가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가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니 나는 그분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라고 집중적으로 강조했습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회개를 선포했고, 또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듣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회개의 증표로서 세례를 베풀어 줬습니다. 여러분, 세례는 중요합니다. 세례는 물로 우리의 죄를 씻는 예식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세례 예식을 통해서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건져내서 다시 생명을 주고 살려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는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물 세례는 장차 우리 주님께서 오실 성령 세례를 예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고 죄를 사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장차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주님을 마음문 활짝 열고 영접할 수 있도록 영과 육을 준비하게 하는 예식이 세례 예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가장 낮은 곳에 살면서 가장 절제하고 자기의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고 오해했습니다. 혹시 성경에서 말씀하신 오실 메시아가 바로 당신 아닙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떠돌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세례 요한이 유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그의 곁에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을 때 사람들은 그의 행태를 보고 틀림없이 저 사람이 그리스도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만약 이때 세례 요한이 가만히 있었다면 인간적으로 말해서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떠받들어 주고 사람들이 높여줄 때에 그야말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말 한마디만 안 하면 아마 그는 부귀영화를 누리고 사람들이 신처럼 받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세례 요한이 훌륭한 것은 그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분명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라고 정직하게 밝혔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 수도 없는, 아무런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철저하게 낮췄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제사장 레위인들이 찾아와서까지 당신이 바로 성경에서 오시리라고 예언한 그 엘리야, 그 선지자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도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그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에 불과합니다라고 겸손하게 자기를 낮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먼 훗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하시던 일들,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린다는 이야기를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통해서 듣게 됐어요. 그때 세례 요한은요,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신랑이시고 나는 그 옆에서 들러리하는 신랑 친구만 돼도 좋겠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높이고 또 높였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당시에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디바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잘 아는 것처럼 헤롯 안디바가 헤로디아라는 여자하고 결혼하게 되는데 이 헤로디아가 그의 형제 아내였어요. 그래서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이것을 아무도 무서워서 말 못하는데 세례 요한이 그 죄를 막 지적하다가 참수를 받게 됐어요. 몇 해 전에 성지순례를 갔다가 사해 근처에 있는 헤롯의 여름 궁전 마케루스라는 곳을 가봤어요. 거기가 바로 세례 요한이 참수당했던 곳이거든요. 그 광야 가운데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세례 요한이 얼마나 거룩한 심성을 가졌을까? 그가 죽은 장소에서조차 그런 느낌을 받았다니까요. 여러분, 헤롯 안디바조차도 당시에 세례 요한 함부로 죽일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거든요. 그런데 주전 삼십이 년 헤롯 안디바가 자기의 생일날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 앞에 그의 딸 살로메로 하여금 춤추게 만들면서 네가 춤만 추면 네가 달래는 거 다 줄게, 그렇게 헛소리를 했다가 그 딸이 춤추고 나서 그 어미의 지시대로 소반에다가 세례 요한의 목을 담아서 주세요, 그렇게 요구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처형했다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이에요.
세례요한의 삶, 세례요한의 죽음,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부르짖다 순교한 사람들의 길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정치적 희생양으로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세례 요한의 죽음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붙잡혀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것을 예표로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오로지 예수님을 드러내는 데만 온 힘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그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누가복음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이 물세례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게 하는 죄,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기억하고 인정하는 죄, 죄사함 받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도 입술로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 않고, 아니 심지어 죄를 지어놓고도 시간이 지나서 죄인 줄 모르고 잊어버린 죄들, 가슴속 깊이 숨겨놓는 죄악의 뿌리들, 오만함, 악독함, 위선과 거짓, 음란과 살인의 의지, 온갖 악독함, 회개하지 않을 때 우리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지은 죄, 과거에 우리가 지었던 죄, 시간이 지나버려서 다 잊어버렸던 죄, 그 죄가 없어집니까? 그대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죄, 깨닫지 못한 죄, 기억하지 못한 죄, 이 죄는 물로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신 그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기억하지 못하면 회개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면 용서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실 때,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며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 지난 육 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불로 죄 사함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 우리 주님께서는 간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 세례를 받게 하셨습니다. 마치 불로 모든 것 다 태워버리듯 우리의 죄를 주께서 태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다 태워주시고 이제도 다시 시작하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우리 대한민국과 강원도와 속초 그리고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기를 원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지난날의 죄의 발목에 잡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라도 우리의 죄를 온전히 깨닫고 회개할 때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제 곧 시작하는 하반기에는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